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박사 댄스티비의 이효연.
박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댄포필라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어떤 내용인가요?
오늘은 저희가 모던 댄스에서 중요한 등 근육에 있는 광배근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게요.
음, 등 근육. 아, 이, 그러면 이쪽 부위.
견갑골 밑에 있는 등 전체 부위를 광배근이라고 해요.
아, 그렇군요. 잠시 후 영상에서 뵐게요. 선생님, 그러면 어떤 거 먼저 해볼까요?
일단은 우리가 광배근이 짧은지 긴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근육 길이가 짧은지 긴지요?
네.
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일단은
네.
무릎을 살짝 올려줄게요. 편안하게 누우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손을 귀 옆으로 올리면서 최대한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때까지 내리시는데, 이때 광배근이 짧으신 분들은 손이 올라가실 때 허리가 뜰 거예요. 그 이렇게 허리가 뜨시는 분들은 광배근이 짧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거를 짧은지 긴지 왜 체크를 해야 되죠?
일단은 광배근 길이가 짧다는 것 자체가 혹시 이러한 부위로 체크하실 수 있어요.
네.
춤을 추시는데 요추 부분이 아프신다든지, 혹은 흉부 뒷면이 땡기신다든지, 혹은 어깨 앞쪽에서 통증이 느껴지신다는 분들은 광배근이 짧은 거예요.
네. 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광배근을 많이 쓰는 일이 없기 때문에 과도하게 앉아있어서 광배근이 짧아지기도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광배근을 늘려서 어, 어깨 앞쪽의 통증이나 요추 부분의 통증, 어, 견갑골 뒤쪽의 통증을 줄여주기 위해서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그러면은 광배근이 짧은지를 일단 먼저 확인을 하고, 오히려 짧다면 더 그분들은 스트레치에 더 집중하셔야 되겠네요.
많이 하셔야 돼요. 네.
아, 그래서 꼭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약간 푹신하잖아요, 선생님.
사실은 맨 바닥에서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렇겠네요. 그렇게 해야 딱 얼만큼 뜨는지도 확인이 되겠네요. 좋은 원포인트네요. 선생님, 그러면 광배근 본격적으로 스트레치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저희가 일단은 골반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줄 건데요.
네.
좁으셔도 상관없고 넓으셔도 상관없어요. 중요한 거는 힙이 사이드로 움직이지 않는 것만 체크해 주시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양팔을 쭉 올리실게요.
그 다음에 저희가 어, 저 기준으로 오른쪽 먼저 할 거기 때문에 왼쪽 손목을 잡으시고요. 골반이 빠지지 않는 선에서 옆으로 스트레칭. 그 다음에 오른쪽 대각선 앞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음.
다시 돌아와서 이제 반대 손목 잡으시고요. 좌측으로 사이드, 앞쪽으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하셨을 때 등 후면 견갑골 위쪽이 아닌 그보다 조금 밑이 당기셨다면 잘 스트레칭 하신 거예요.
어. 네네. 엄청 시원해요, 이것도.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반대 골반이 이렇게 빠지게 하는 거는 사실상 옆구리에 대한 운동이지 광배근에 대한 운동은 아니기 때문에 지금 광배근 스트레칭을 하실 때는 골반이 움직이지
몸팔 쪽으로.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않는. 뭐야, 보이면 어때? 깜짝 놀랐네. <laughs> 아, 어디부터 해야 되지? 자, 우리가 옆, 이거 옆구리, 옆구리 다시 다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할 때는 손을 올리고 엉덩이를 빼서 하는 스트레칭은 옆구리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아, 이럴 때는 이 측복근 운동이고.
네. 그래서 여기는 광배근이 당기지 않기 때문에 광배근 스트레칭을 하실 때에는 최대한 힙이 빠지지 않는 선에서 옆으로 움직이셨다가 이, 이때까지만 해도 광배근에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여기서 스트레칭이 되는 느낌을 받으시려면 이 팔을 약간 앞으로 뻗어서 광배근 쪽이 스트레칭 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셨을 때 선생님 잠깐 돌아보실까요?
네네. 아, 그럴까요? 네.
견갑골 위쪽이 아닌 조금 밑에 근육이 당기셨다면 스트레칭을 잘 하신 거예요.
아, 우리 이렇게 수그리면 이렇게 나오는 이쪽 근육, 아, 그쪽 부분이죠?
맞아요. 네.
거기에 이렇게 집중하니까 엄청 시원하네요.
아무래도 우리가 스탠다드 댄스는 후면 운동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탠다드 하시는 남성, 여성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그렇겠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춤출 때 자, 등에서부터 끌어올리거나 배를 등 쪽으로 당기거나 등을 피라고 많이 설명을 하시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해서 스트레칭을 하면, 그리고 이 부분이 평소보다 잘 늘어난다면 아무래도 저희가 모던 댄스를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각 부위를 이렇게 스트레치하는 거에 집중하는 거를 놓치기 되게 쉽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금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니까 그쪽에 집중해서 스트레치하니까 훨씬 도움되는 것 같아요.
양팔 올려볼게요. 그 다음에 왼쪽 손목을 잡으시고 오른쪽 사이드로 당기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앞으로 숙일게요.
돌아올게요. 다시 팔을 핀 상태에서 오른쪽 손목을 잡으시고 왼쪽으로 스트레칭, 왼쪽 앞으로 당길게요. 돌아올게요.
자, 선생님 그럼 이번에는 네네.
앉아서 진행해 볼까요? 기왕 앉으신 거 우리가 편안하게 앉아있기보다는 약간 걸터 앉아서 복부에 살짝 긴장 상태를 유지하시는 게 복부 운동도 되고 좋아요. 살짝 걸터 앉으신 상태로 팔을 위로 쭉 뻗어볼게요. 다시 왼쪽 팔목 잡으시고 오른쪽으로 스트레칭, 그대로 앞으로 돌아올게요. 오른쪽 팔목 잡으시고 왼쪽으로 스트레칭, 왼쪽 앞 돌아올게요. 간단하죠?
그런데 선생님 아까 서서 했을 때 하고요, 앉아서 했을 때의 느낌이 또 달라요.
저도 앉아서 했을 때가 훨씬 더 스트레칭이 많이 되는 느낌이에요.
어, 집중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왜냐하면 서서는 우리가 골반이 사실상 너무 잘 움직이기 쉬운 상태이기 때문에 앉아서 약간 복부의 긴장 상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이 훨씬 더 잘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것도 뒤로 돌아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그러면은 선생님 뒷모습으로 하시고요. 제가 앞모습으로 할게요.
네. 자, 손 올려볼게요. 왼쪽 손목 잡으시고 사이드, 백 앞으로 돌아오시고요. 반대쪽 손목 잡으시고 사이드, 앞으로 돌아오실게요.
자, 선생님, 그러면 우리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었잖아요.
네.
첫 번째 시간에 했던 게 뭐였죠?
첫 번째 시간에 한 거는 허리 부분까지 분절 운동을 했었어요, 저희가.
네. 아, 네 군데 정도 나눠서 했던 것 같아요.
네 군데로 나눠서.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에 했던 것이
분절, 그 네 군데의 분절 운동을 이용한 roll down recover 운동을 했어요.
아, 그, 그거, 이거, 이거였던 것 같아요. 선생님.
네.
그죠? 이렇게 숙이는 거. 그 다음에 오늘 하신 거.
는 광배근 스트레칭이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삼 회에 걸쳐서 우리가 동작을 해보았는데요. 다음 시간에 선생님, 이 세 가지의 동작을 반복 연습하는 걸로 한번 다음 시간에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선영 선생님, 어, 방배동하고 일산하고 레슨하고 계시죠?
네.
아, 그러면은 방배동은 김앤리 댄스 스쿨이고요. 그 다음에 일산은 어디서 하시죠?
일산은 윙윙 댄스스포츠 클럽이요.
어디 근처예요?
정발산역 근처에 있어요.
아, 정발산역 근처에서 가까워요?
네. 네, 걸어오실 수 있어요.
걸어가실 정도? 아, 그러시군요. 그 프로그램 좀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월요일에 단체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월요일.
여섯 시는 폭스트롯 기초반,
네, 여섯 시는 폭스트롯 기초반,
폭스트롯 기초반, 일곱 시는 탱고 중급반,
일곱 시는 탱고 중급반,
여덟 시는 왈츠 중급반입니다.
여덟 시는 왈츠 중급반.
네.
아, 그러면은 폭스는 기초, 왈츠 탱고는 중급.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일산 쪽 가까우신 분들은 유승완, 박선영 선생님 출강 나가시니까 아래 첫 번째 댓글에 전화번호 남겨놓을게요. 한번 전화하셔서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광배근 여기 후면 쪽 광배근 집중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어떠셨어요? 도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